아, 여행 가야 되는데 갈 데가 없네. 어? 너 뭐 하고 있어?
어? 나 여행 가려고 여행지 알아보고 있는데?
어디서 알아보는데? 뭐 네이버에 찾아봐도 뭐 없던데?
네이버? 네이버 말고 이번에 새로 나온 경기 트랩 있잖아. 경기 트랩에서 보면 여행 계획 다 알려주던데? 안녕하세요. 이번 웹프로그래밍 프로젝트 발표를 맡게 된 컴공 이십일 학번 김민규입니다. 저희 조는 앞서 짧은 영상을 보시다시피 여행 계획을 짜는데 도움을 주기 위한 여행 가이드 웹페이지를 구성하였습니다. 일단 메인 페이지 구성에 대해 알아보면 화면 구성은 one row 레이아웃 구조를 통해 top, middle, bottom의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작성하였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중앙 부분으로서 이제 왼쪽 부분에는 어, 메뉴와 그리고 검색창, 그리고 여행 전 체크할 수 있는 여행 준비물 체크리스트를 테이블을 통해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중앙 부분에는 두 개의 사진으로 국내, 국외 여행지 중 한 곳의 사진을 넣어 여행, 아직 여행지를 정하지 못한 사용자를 위해 여행지를 추천하는 부분으로 마련했으며, 사진에 마우스를 올리게 되면, 어, 보, 보시다시피 사진이 흐려지며 여행지를 추천하는 멘트가 나오도록 씨에스에스를 통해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클릭하게 되면, 어, 그 해당 여행지 사이트로, 어, 들어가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aside 부분에는 월별 여행지 성수기 기간이 나오는 표를 보여주고 jQuery 라이브러리와 플러그인을 통해 캘린더를 구현하며 성수기 기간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어, 이후 추가로 media query 태그를 통해 화면 크기가 달라짐에 따라도 다르게 보이는 반응형 웹 사이트를 구현하였습니다. 화면을 이제 모바일 버전의 크기로 했을 때는 메뉴가 나타나는 nav, 그 다음에 main, aside 태그 순으로 위에서 아래로 보이도록 변경하여 모바일 버전에서도 무리 없게 보이도록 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여행지 소개 페이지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행지 페이지 부분은 메인 페이지와 약간 다르게 중앙 부분을 세 개로 나눈 것이 아닌 top, middle, bottom 세 부분의 차이만 두는 레이아웃을 구성하였습니다. 어, 일단 상단 부분에는 여행지에 대한 간단한 소개 영상을, 어, 유튜브에서 제공하고 있는 iframe 태그를 통해 가져왔고, 어, 이후 메인 내용 부분에는 여행지 소개에 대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으며, 어, 오디오 컨트롤을 통해 여행지에 맞는 음악 또한 추가하였습니다.
오늘 밤엔 분명히 운명적인 만남이 시작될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이제 씨에스에스 조정을 통해 사진을 중앙정렬, 뭐 수평정렬 기법을 통해 글과 사진의 조화로운 위치를, 어, 만들었습니다.
고민 다 접어놓고 너를 보러 떠나요. 베이비, 어젯밤 울었나요? 두 눈 부어있나요?
뭐 추가로 다른 각 다른 여행지도 이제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약간의 씨에스에스 변경과 어, DOM 객체를 통해 사진을 표현하는 방법을 조금 다르게 구현하였고, 어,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화면이 커지는 기법도 구현을 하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부분은 꿀팁 페이지로 이 부분은 사용자가 여행을 갔다 온 후 본인의 경험을 글로 남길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어, 구성은 페이지에 소개하는 모든 나라의 여행지에 대한 사진이 나타나며 이 사진을 이제 클릭 시에는 어, modal 창에 나타나 여행지에 대한 정리되어 있는 꿀팁들이 나타나며 음, 사용자 본인이 희망하면 내용을 추가할 수 있도록 텍스트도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jQuery를 통한 열고 닫기, 닫을 때 X 표시를 눌러 꺼질 수도 있고 그 modal 창 주위의 버튼을 아 modal 창 주위를 클릭하게 되어도 이제 벗어나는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는 여행지에 관련된 내용만이 아닌 여행의 그 자체에 관한 내용이나 어, 좀 더 자유로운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공간으로 제공되어 있는 오늘의 꿀팁 부분입니다. 이 부분 또한 사용자가 의견을 제출할 수 있으며 본인의 이름이나 닉네임과 함께 내용이 올라가는 부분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가 구현한 여행 가이드 페이지 경기 트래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